안녕하세요. 중고차 1번지 김로입니다. 오늘 귀한 차량 준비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크라이슬러의 더 뉴 300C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300C 매물 많은데 뭐가 귀해요? 라고 분명히 질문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잘 집중해서 들으셔야 되는 게, 현재 크라이슬러 300C는 2륜 모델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4륜 구동 모델로 준비했고요. 신차 출고가가 2륜과 4륜 차이가 거의 한 800, 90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 이유 조금 이따 실내 들어가시면 아실 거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귀한 실내 베이지와 다크블루의 투톤으로 되어 있는 이 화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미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제네시스 G80, GV80 같은 느낌을 충분히 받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로는 지금 13, 14 이 지금 디자인과는 다르게 구형 모델도 1000 초중반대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15년 12월 11일에 출고된 16년형 모델로서 페이스리프트가 됩니다. 그래서 라이트, 그릴, 휠, 테일 램프 수많은 옵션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는 이따가 하나하나 보면서 말씀을 드리고요. 주행거리까지 합리적이에요. 지금 75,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성능지 한번 보시면 운전석 뒷도어에는 판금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치만 미세누유 불량 없이 깔끔한 성능 가지고 있고요. 현재 3600cc의 8단 미션, 공인연비는 한 9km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너무 말이 길입니다. 얼마에 판매하느냐? 1670만 원에 판매를 할 겁니다. 지금 바로 페리되기 전 구형 모델도 1,400, 500만 원대의 동급 매물로 나와 있는데 정말 파격적인 금액입니다. 한번 외관부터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어떠셨습니까? 상남자의 차량이 맞는 것 같습니다. 각진 디자인의 외관도 상당히 깨끗했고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좀 더 정밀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 보여드리기 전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옵션이 정말 많아요. 냉온 컵홀더, 어댑티브 크루즈, 통풍 시트, 수많은 옵션들이 담겨져 있으니까요. 오늘만큼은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면부부터 한번 보시면은 지금 디귿자로 나오는 데이라이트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백화 현상이 운전석과 조수석 쪽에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구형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이트의 옆에가 호박등으로 나와서 아, 좀 싼티 나는데? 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 오늘만큼은 페리된 모델로서 화이트, 완전 순백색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같은 경우에는 원래 구형은 이 가로로 되어 있지만 이 페리가 되면서 블랙크롬 컬러로 되어 있는 벌집 디자인을 볼 수가 있어서 좀 더 스포츠성을 강하게 띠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현재 레이더 센서 보여주고 있고 전방감지 센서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라이트 워셔 기능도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전면부 봤으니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어떻습니까? 지금 보급형 롤스로이스가 왜 나왔는지 측면과 후면에서 조금 맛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휠과 타이어부터 보여드릴게요. 19인치의 크롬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타이어 잔여량은 앞에는 한 7, 80, 뒤에는 한 6, 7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휠 컨디션도 약간 테두리 부분에만 보여지고 있고 전반적으로 보시는 그대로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또 말씀드릴 거는 지금 사이드 미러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관은 블랙입니다. 크롬 휠에 지금 사이드 미러까지도 크롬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포인트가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도어 캐치에는 버튼 방식의 컴포트 액세스, 그리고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C필러부터 트렁크 라인까지 떨어지는 모습이 쭉 떨어지다가 직각으로 뻗어버립니다. 이 섹시한 라인, 이 300C만의 정체성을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측면 봤고요. 후면부도 살펴보실게요. 자, 지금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와, 테일 램프 너무 섹시해요. 이 구형 테일 램프 사진 보여드릴게요. 정말 멋들어지지 않는 이 허접한 테일 램프였다면은 지금 15년, 16년 모델이었죠. 보신 것처럼 면발광 LED tail lamp가 점등되고 있습니다. 이 테일 램프 기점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트렁크 라인의 굴곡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전반적으로 뒤태 보여드리면은 어떻습니까? 머슬머슬한 느낌 충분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보시면 큼지막한 사각 TV 양쪽으로 보여지고 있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꽉꽉 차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여지고 있는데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안쪽으로 엄청 깊숙이 파여 있어요. 거의 동굴 같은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인지 좀 더 많은 짐을 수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있고요. 자, 이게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 우퍼까지 따로 장착을 하셨기 때문에 음질 정말 끝장난다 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외관하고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 정말 기대하셨을 텐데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제가 왜 신형 G80 같은 인테리어가 보여졌는지 이해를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스타트 버튼은 이쪽에 보여지고 있고요.
처음 시동을 걸었을 때 저 배기 쪽에서 약간 우렁찬 느낌을 받지만 시끄러운 소음은 아니라고 말씀을 한번 드리고요. 역시 상남자의 머슬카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은 현재 푸른빛의 ambient가 돋보이는 계기판 볼 수 있고요. 현재 슈퍼비전 계기판입니다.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고요. 보신 것처럼 AWD 항시 4륜 구동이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75,809km 운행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은 지금 안쪽은 베이지 트림으로 되어 있지만 바깥에는 다크 블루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깥에를 많이 잡게 되면은 이 베이지를 조금 더 깨끗하게 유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왼쪽 보시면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앞차간 조절하는 adaptive cruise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paddle shift까지도 크롬 계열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좌측으로 오시면은 현재 전동 핸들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한번 좌측으로 오시면은 오토 라이트와 운전석과 조수석의 전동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는 2단의 메모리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스피커 제품은 알파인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 보시면은 디자인이 미쳤습니다. 지금 다크 블루와 무광우드와 이 베이지 퀄팅 디자인으로 인해서 누가 봐도 1000 중반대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을 정도의 고급짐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로 넘어오시면 크라이슬러만의 아날로그 시계 보여주고 있고 에어 벤트 가운데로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내비 같은 경우에는 순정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Controls를 누르셨을 때 운전석과 조수석의 통풍 열선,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사용할 수 있고 리어 커튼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한번 정상작동 보여드릴게요. 자, 보셨나요? 완벽하게 작동됐죠? 이 더 뉴 크라이슬러의 고질병이라고 하면은 이 리어 커튼의 고장률이 좀 심합니다. 근데 그런 전조 현상 또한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게요. 보신 것처럼 양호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보여주고 있고요. 근데 엄청 선명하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현재 오토 에어컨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차선 이탈 시스템과 전방 추돌 시스템까지도 꽉꽉 들어가 있어서 안전사양은 좀 많이 들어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디자인이 도어 트림에서도 보셨겠지만 무광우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혀 촌스러운 느낌도 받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이 버튼을 제꼈을 때는 안쪽에 수납 공간이 깊숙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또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지금 다이얼식 기어로 변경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 같은 경우에도 트렁크 개폐 버튼과 원격 시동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냉온 컵홀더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으로 정말 큰 메리트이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ambient 색깔로 히팅과 쿨링을 구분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 같은 경우에도 베이지 톤으로 들어가 있고요. 한번 공간 보여드리면은 어떻습니까? 충분한 여유 공간 보실 수 있고 USB 포트까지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ECM 룸미러와 그 위로 보여지는 파노라마 선루프, 지금 sunshade도 주저앉은 현상 없이 깔끔했고요. 정상 작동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2단 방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위로 뻗을 줄 알았는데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풍절음도 현저히 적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있었고요. 지금까지 1열 봤습니다. 2열도 살펴볼게요. 자, 2열 탑승했습니다. 이 전장이 한 5m 정도 됩니다. 그치만 실내에서는 5 시리즈보다는 조금 더 넓은 느낌? 실제로도 5 시리즈보다 전장이 10cm 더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B 필러보다 훨씬 더 뒤로 당겨놨지만 보신 것처럼 여유 공간 충분히 보였고요. 가운데에는 2열 에어 벤트와 리어 커튼 버튼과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조수석 시트 쪽 보시면은 walk-in 기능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못 드렸는데 안쪽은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지만 뒤에는 네이비 톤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왜 좋으냐, 뒷좌석에 타실 때 많이들 여기 발이 부딪힐 거예요. 그러면은 베이지였다면은 많이 오염이 됐을 텐데 이 네이비 덕분에 오염된 티가 나지 않는 장점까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rmrest 설명드리면은 컵 홀더 2개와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 디자인도 설명을 제대로 못 드렸던 게 현재 퀄팅으로 되어 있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실내 봤습니다. 엔진음까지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어떠셨나요? 실내에서 진짜 진동과 소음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지금 열어놓던 닫아놓던 엔진룸에서 소음이 현저히 적었습니다. 다시 한번 판매 금액 말씀드릴게요. 1670만원에 페이스리프트된 크라이슬러 더뉴 300C 희귀 인테리어가 되어 있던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합리적인 차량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 김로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